이번에는 progress bar와 seek bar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rogress bar라고 하는 거, 자, progress bar 사용하기라고 하는 단락인데요. 자, progress bar라고 하는 거, 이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저렇게 막대 progress bar가 우리가 익숙하죠. 그래서 진행 상태를 보여주는 자, 그런 위젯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progress bar라고 하는 거를 생각을 할 때는 자, 이 왼쪽의 값이 최소값이 얼마냐, 최대값이 얼마냐를 먼저 설정을 해놓고요. 그 다음에 지금 진행 중인 값이 얼마냐라고 하는 거를 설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min과 max 값이 있게 되고, 그 다음에 진행되는 지금 진행률 값이 얼마냐가 있는데 그걸 이제 progress라고 하는 걸로 값을 설정을 하게 돼요. 자, 이게 progress bar라고 하는 거고요. 이 progress bar가 진행 상태를 나타내는데 이 막대바 말고 여러분이 동글동글동글 생긴 거 있죠? 그래서 계속 뭔가 진행 중이라고 하는 걸 보여주는 게 있어요. 그런 것도 progress bar라고 부릅니다. 근데 형태가 다른 거죠. 막대 형태냐 아니면 원형인 형태냐. 자, 그래서 원형인 형태는 자, 지금 계속 진행 중이다라고 하는 것만 보여주지 이게 진행률이 얼마다라고 하는 거는 별도로 보여주거나 아니면 그냥 안 보여주거나 그냥 상태만 보여주는 그런 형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progress bar라고 하는 거를 우리가 직접 만들어 보면 좀 쉽게 이해가 될 텐데요. 얘기한 것처럼 이제 코드에서 진행률 값을 보여주려면 set progress 이런 것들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직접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새로 프로젝트를 만들고요. 여기다가 my progress라고 하는 이름으로 만듭니다. 자, 패키지 이름에서는 my자를 빼버리면 되겠죠. 자, 그리고 done 해주고요. nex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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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nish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 my progress라고 하는 이름으로 새로운 프로젝트가 만들어질 거고요. 자, 화면에다가 우리가 막대형 progress bar를 하나 추가를 할 겁니다. 그리고 버튼을 하나 추가를 할 거예요. 그래서 버튼을 클릭하면 자, 요 막대의 값이 바뀌도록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볼 텐데, 자, 그 값을 우리가 입력 상자에 입력한 값으로 한번 바꾸도록 해볼게요. 자, 책하고는 약간 다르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 activity main 점 엑스엠엘로 가서요. 자, 일단 여기 텍스트 선택해서 delete 키 누르고요. 버튼 먼저 갖다 놓습니다. 자, 여기에 버튼을 가운데다 갖다 놓고요. 그 다음에 자, 여기에 텍스트에 텍스트 속성의 값을 바꿔보죠. 그러니까 버튼에 표시되는 글자를 자, progress 값 설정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그럼 이 버튼을 클릭했을 때 값을 넣을 텐데 값은 자, 우리가 이 왼쪽에서 보면 plain text라고 해서 입력 상자가 있죠. 자, 입력 상자를 위쪽으로 이렇게 갖다 놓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연결선, 그 다음에 아래쪽에 연결선 이렇게 연결을 하면 가운데 부분에 오겠죠. 자, 그리고 자, 여기 입력 상자에서 자, 텍스트 속성을 값을 빼주면 이렇게 입력 상자가 하나 만들어질 거고요. 그 다음에 progress bar는요, 여기 가보시면 progress bar horizontal이라고 하는 게 여기 보이죠. 팔레트에. 자, 요거를 끌어다가 이렇게 놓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보니까 layout width라고 하는 게 wrap content네요. 자, 이거를 자, 사이즈를 한번 바꿔볼까요? 이렇게 쭉 당겨서 자, 좀 더 크게 한번 만들어 보고요. 그 다음에 위아래 연결선을 연결을 하면 자, 요쪽 위쪽에 가운데 여유 공간의 가운데에 오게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progress bar를 추가를 했습니다. 우리가 그냥 보면 이 progress bar가 굉장히 희미하게 보이죠. 예, 요즘 스타일로 하면 자, 이런 형태가 된다라고 하는 거 알 수 있고요. 아이디는 progress bar가 됐다라고 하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다가 값을 아예 처음부터 하나 입력을 해둘까요? 그래서 값을 뭘로 입력할까요? 칠십오 정도로 입력을 해보자. 자, 이걸로 설정을 하겠다는 겁니다. 자, main activity 점 자바로 와서 지금 얘기한 대로 한번 설정을 해볼 겁니다. 자, 먼저 위에 변수를 만들고 find view by id를 찾아서 그 변수에 할당을 하도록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edit text가 있겠죠? 값을 입력하는 거. edit text, edit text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progress bar가 있었어요. progress bar라고 하는 객체도 있습니다. 여기. 자, progress bar라고 하는 변수를 만들고요. onCreate 안에서 자, edit text라고 하는 걸 찾아서 먼저 할당을 합니다. find view by id r id edit text가 되겠죠. 그리고 progress bar도 찾아서 할당을 합니다. progress bar. 그 다음에 find view by id r id 자 progress bar가 되겠죠. 자, 이렇게 자, 갖다가 놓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두 개가 찾아졌고요. 버튼이 있겠죠. 그러면 버튼, 자, 버튼은 자, find view by id로 버튼을 찾아줄 거고요. r id 버튼으로 넣어줘야 되겠죠. 그 다음에 버튼 set on click listener enter, new on click listener enter를 쳐줍니다. 자, 그럼 이제 버튼을 클릭했을 때, 자, 입력 상자에서 값을 먼저 가져와야 되겠죠? edit text get text to string이라고 하면 값을 가져올 거고요. 혹시나 공백이 양쪽에 있을 수 있다라고 하면 trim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string이라고 하고요. 자, input, 자, string이라고 해서 변수를 만들어서 할당을 합니다. 자, 이게 숫자가 돼야 되니까, 자, integer parseint라고 하는 method를 이용해서 자, input string str이라고 하는 변수에 들어가 있는 문자열을 숫자로 변환을 합니다. int라고 해서 input이라고 해보자. 자, 그럼 숫자가 정상적으로 변환이 됐다면 숫자 값이 나올 거고요. 그러면 progress bar에 set progress라고 하는 게 있다 그랬죠? 여기다가 input 값을 넣어줍니다. 자, 이게 실제로 이제 이 progress bar의 범위를 넘어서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영부터 백까지로 정해놨다라고 하면 그 안에 값이 돼야 돼요. 그리고 영부터 백까지의 값은 우리가 이 activity main에 와서요. 자, progress bar의 속성 중에서 가보면, 자, 속성 중에 보면, 자, 여기는 없죠? View all properties를 보고요. 자, 여기 쭉 내려가 보면, 자, 속성 중에 어, 다른 게 없네요. 자, progress bar를 아까 선택을 안 했군요. 입력 상자를 했네요. 자, progress bar를 선택을 하고 속성을 보면 max라고 하는 값이 있어요. 여기다가 백을 해주면 자, 영부터 백까지의 값 사이에서 설정을 하겠다라고 하는 얘기가 됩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주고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그래서 progress bar에 자, 값을 설정할 수 있는지 자, 그렇게 한번 볼 겁니다. 자, 그러면 그 내용을 한번 보면 되겠죠? 자, 떴나요? 자, 실행이 됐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떴네요. 그죠? 위에가 이게 progress bar입니다. 그죠? 그리고 progress bar 설정하면 자, 이렇게 칠십오 퍼센트로 설정이 됐겠죠. 자, 이거를 이십오 퍼센트 이렇게 하고 progress bar 설정하면 이렇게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나중에 thread라고 하는 걸 하게 되면 이 값이 점점 점점 바뀌는 거를 가상으로 만들어 볼 수도 있어요. 애니메이션 되는 것처럼. 자, 그렇게 설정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이 막대 형태가 아니라요, 원형인 형태로 한번 띄워보도록 할게요. 원형인 형태는 우리가 버튼을 하나 추가를 해서, 하나 더 추가를 해서, 자, 두 번째 버튼을 클릭했을 때, 그때 원형으로 progress bar가 보이도록, 자, 그렇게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자, 버튼을 하나 더 추가를 했고요. 자, 이 버튼에 표시되는 글자를 바꿔봅니다. 자, 원형 progress 띄우기 이렇게 한번 해봅니다. 자, 그리고 main activity 쪽으로 와서요. 자, 버튼을 클릭했을 때 동작하도록 이벤트 처리 코드를 복사해서 한번 붙여넣기 해볼게요. 여러분 직접 입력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onClick 안에서요. 자, 여기다가 자, show progress dialog라고 하는 method를 호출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다가 저 method를 한번 정의해 봅니다. 자, private void show progress dialog라고 하는 method가 호출되면 우리가 자, 원형 progress bar가 있는 대화 상자를 띄우도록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자, 대화 상자를 어떻게 띄우냐? 자, progress dialog라고 하는 자, 객체가 있습니다. 자, 이걸로 dialog 객체를 하나 만들어 보죠. new progress dialog. 그 다음에 자, 여기다가 this라고 한번 넣어 볼게요. 자, 그리고 이 dialog에다가 set progress style이라고 하는 걸 설정할 수 있는데 이 스타일을 자, progress dialog 점 자, style spinner라고 하는 걸 할 수 있어요. 이 스타일을 아까 막대 형태의 스타일을 하면 막대 모양의 progress bar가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dialog 점 set message라고 하면 내용이 되겠죠. 자, 데이터 확인 중 뭐 이렇게 메시지가 보이도록 하고 dialog 점 show를 하게 되면 자, 이 대화 상자가 화면에 보이게 됩니다.
자, 만약에 이 떠 있는 대화 상자를 자, 안 보이게 하고 싶다라고 하면 dialog 점 자, 다른 method를 실행할 수 있어요. 그래서 dialog 점 dismiss라고 하는 게 있는데 dismiss로 하면 없앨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이제 필요하면 자, 버튼 하나 더 만들어서 버튼을 누르면 이 progress dialog 점 요 dialog 객체가 되겠죠? 이거 점 dismiss를 하면 그게 없어지게 됩니다. 일단 뜨는지만 우리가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앱을 실행을 하고요. 자, 뜨는지를 한번 보죠. 자, 이렇게 돼 있죠? Progress bar 값 설정 뭐 이렇게 하면 아까 우리 하던 게 있고요. 밑에 원형 progress 띄우기 해보면 자, 이런 식으로 띄게 됩니다. 어, 굉장히 익숙한 거죠? 여러분이 이제 어떤 작업을 하는 경우, 그 다음에 서버에서 데이터를 조회하는 경우라든가 이런 경우에 이 대화 상자가 보이게 됩니다. 자, 이게 progress bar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progress bar라고 하는 거 얘기한 것처럼 우리가 생각보다 중간중간 사용을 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progress bar를 자, 어떤 그 대화 상자 안에다 집어넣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조금 더 복잡한 형태로 구성을 하게 되면 여러분이 직접 대화 상자를 우리가 나중에 하겠지만 fragment라고 하는 걸로 직접 customizing 좀 변경을 해서 그 안에 progress bar라든가 이런 것들 같이 넣게 되는 상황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progress bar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렇게 해서 progress bar 내용 같이 봤고요. 조금 있다가 SeekBar라고 하는 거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